대령은 곡마단 생각을 하며 밤나무 아래로 갔다. 그리고 소변을 보는 동안 다시 곡만에 대, 곡마단에 대한 기억을 이어가려 했으나 이미 머릿속은 휑하니 비어 있었다. 그는 병아리처럼 고개를 어깨 사이로 떨구고 이마를 밤나무 줄기에 기댄 채 꼼짝도 하지 않고 망연히 서 있었다. 이튿날 아침 아우렐리아노 부엔디아 대령은 밤나무 밑에서 발견되었다. 오전 열한 시에 쓰레기를 버리려고 마당으로 나온 산타 소피아 들라 피에다드가 독수리들이 날아 내려오자 그것을 이상히 여겨 둘러보다가 밤나무 밑에 쓰러져 있는 그를 보았던 것이다. 메메의 마지막 방학은 아우렐리아노 부엔디아 대령의 장례일과 함께 시작되었다. 문을 걸어 잠근 집안에서 파티가 벌어질 수는 없는 노릇이었다. 그들은 낮은 목소리로 얘기하고 침묵 속에 식사를 했으며 하루 세 차례씩 로자리오의 기도문을 읊조렸다. 낮잠 시간을 이용해 울려 퍼지는 클라비코드의 소리조차 장중하게 들려왔다. 내심 대령을 못마땅하게 생각했던 페르난다조차 고인이 된 과거의 적에게 정중한 예의를 갖추고 정부 당국의 태도에 감명을 받아 모든 식구들에게 슬픔을 함께 나누자고 엄격히 주의를 주었다. 아우렐리아노 세군도는 약속대로 딸의 방학기간 동안 집에 와서 지냈으며 페르난다가 그 사이 아내로서의 명예를 회복하기 위해 노력한 결과로 <laughs> 그 다음 해에 메메는 갓 태어난 여동생을 가질 수 있게 되었다. 그리고 그 아이의 이름은 페르난다의 반대에도 불구하고 아마란타 우르술라라고 지었다. 마침내 메메의 학업은 끝을 맺게 되었다. 클라비코드 연주자로서의 자격을 인정한 졸업장이 무색하지 않게 그녀는 졸업을 축하하기 위해 열린 파티에서 십칠 세기에 작곡된 곡들을 멋지게 소화해냈으며 그녀의 훌륭한 연주 소리를 들으며 집안 식구들은 탈상을 했다.
사람들은 그녀의 뛰어난 예술성보다도 그녀의 이중성에 더 놀랐다. 어린애처럼 변덕스럽고 철없는 짓을 잘해 도무지 신중한 일에는 적합지 않아 보였음에도 클라비코드 앞에 앉아있기만 하면 전혀 다른 사람이 된 듯이 성숙한 처녀로 탈바꿈하기 때문이었다. 메메는 매사에 그런 식이었다. 그녀는 훌륭한 연주자가 되고 싶은 욕망에서가 아니라 어머니의 기분을 상하게 하고 싶지 않다는 이유로 부지런히 공부를 해서 좋은 성적을 올렸다. 그러므로 메메에게 음악이 아닌 다른 분야를 가르쳤다고 해도 그 결과는 마찬가지였을 것이다. 그녀는 어렸을 때부터 페르난다의 엄격함과 주변의 눈치를 보지 않는 과격한 일처리 방법에 몹시 시달림을 당했기 때문에 어머니의 괴팍한 성격과 마찰을 일으키지 않는다는 조건이 붙는다면 클라비코드보다 더 고통스러운 일이라도 기꺼이 참아내려 했다. 그녀는 졸업식이 거행되는 동안에도 양피지 졸업장에 찍힌 고딕 글자와 그림처럼 멋을 부린 대문자들을 들여다보며 복종하는 마음에서가 아니라 귀찮아서 받아들였던 고통스러운 일에서 해방된다는 기분을 가졌었다. 이제는 고집불통의 페르난다라고 해도 수녀들조차 박물관의 유물쯤으로 간주하는 하찮은 악기 때문에 자기를 들볶는 일은 없을 것이라고 생각했다. 그러나 처음 몇 년 동안 메메는 자신의 예측이 빗나갔다는 생각을 아니할 수 없었다. 그것은 메메가 집의 응접실에서뿐만 아니라 마콘도에서 행해지는 모든 자선 파티와 학교의 기념식, 그리고 국가 경축일 등에서 연주를 하여 모든 청중에게 졸음을 한 아름씩 선물한 다음에도 페르난다는 딸의 재능을 인정하고 그녀의 연주를 감상할 만한 사람이 마콘도에 나타날 때마다는 그 사람들을 모두 집으로 초대했기 때문이었다. 아마란타의 죽음으로 또다시 상을 치르기 위해 집안 식구들이 문을 닫아 걸 때에야 메메는 겨우 클라비코드의 뚜껑을 닫을 수 있었다. 그녀는 클라비코드의 자물쇠를 잠근 뒤 열쇠를 누가 잊어버렸는지 모르게 함으로써 페르난다의 추궁을 피할 속셈으로 그것을 옷장 서랍에 넣어두었다.
그렇지만 메메는 공식적인 연주가 필요할 때마다 학교에서 연습하던 것과 똑같은 인내심으로 그것을 참아냈다. 그리고 그것은 자유를 얻기 위해 불가피한 일이었다. 페르난다는 그녀가 말을 잘 듣자 기분이 좋아졌고 그녀의 솜씨가 사람들을 감동시킨다는 데 대해 긍지를 지니고 있었기에 메메가 집안 가득 친구들을 불러들이거나 오후를 농장에서 보내도 조금도 탓하지 않았다. 그리고 안토니오 이사벨 신부가 설교 중에 보아도 무방하다고 허락한 영화에 한해서는 아우렐리아노 세군도나 믿을 만한 부인들과 동행해서 극장에 가는 것도 묵인했다. 이런 종류의 여가 시간이 되면 메메는 참다운 면모가 드러났다. 그녀가 가장 큰 즐거움을 느끼는 것은 엄격한 생활의 다른 쪽에 자리 잡고 있는 시끌벅적한 파티라거나 애인에 대한 잡담을 여자친구들과 나누는 것이었다. 그녀들은 한 방에 들어앉아 담배를 피우며 남자들에 관한 얘기를 주고받았으며 어느 날에는 술을 마시고 취해서 옷을 벗고 알몸들이 되어 <laughs> 은밀한 부분의 크기를 재어본다든지 생김새를 서로 비교해보기도 했다. <laughs> 메메는 이날 밤의 일을 영원히 영원히 잊지 못했다. <laughs> 그녀는 초를 씹으며 집으로 돌아와 그녀의 어색한 행동을 눈치채지 못한 채 말없이 식사를 하고 있는 페르난다와 아마란타의 사이에 앉았다. 메메는 여자친구의 침실에서 두 시간에 걸쳐 웃음과 두려움과 눈물이 뒤죽박죽된 희열을 맛보고 난 뒤에 여운이 남아 있었으며 기분대로라면 학교 따위는 당장 때려치우고 싶으며 <laughs> 클라비콘도는 관장기로 쓰라고 어머니를 향해 악을 쓰고 있었다 싶었다. 식탁의 위쪽에 앉아 무병장수의 명약처럼 뱃속으로 흘러드는 닭고기 스프를 마시던 메메는 페르난다와 아마란타가 서로를 비난하는 분위기를 풍기며 말없이 손톱을 세우고 있음을 알아차렸다. 메메는 그들의 졸렬함과 무기력과 영광스러운 과거에 대한 집착 등을 적나라하게 드러내어 비웃어 주고 싶은 충동을 참느라고 애를 썼다.
두 번째 방학 때부터 이미 메메는 아버지가 집에서 지내는 것이 연극에 불과하다는 사실을 눈치챘다. 어머니인 페르난다에 대해서는 익히 아는 바였고 다른 사람을 통해 페트라 코테스를 알게 된 다음부터는 아버지의 태도를 이해할 수 있었다. 메메는 여기에 한술 더 떠 차라리 페트라 코테스가 자기 어머니였으면 좋겠다는 생각까지 했다. 술기운으로 약간 몽롱한 상태가 된 메메는 자기의 생각을 지금 이 자리에서 털어놓는다면 두 사람이 얼마나 놀랄까를 상상해보며 즐거워했다. 그녀는 속으로만 고소한 기분을 누리려 했으나 그런 기분이 얼굴에 나타나고 말아 페르난다가 눈치를 챘다. 무슨 일이 있니? 페르난다가 물었다. 아니에요. 아무 일도 아니에요. 지금 문득 제가 여태까지 몰랐었는데 두 분을 몹시 사랑하고 있다는 것을 느꼈어요. 메메가 대답했다. 아마란타는 그녀의 말 속에 숨어있는 앙칼진 증오를 알아차리고는 치를 떨지 않을 수 없었다. 그러나 페르난다는 딸의 말에 감격한 나머지 그날 밤 메메가 잠을 깨어 머리가 깨질 것 같다며 구통을 호소하고 구토를 하자 미칠 것 같은 안타까움으로 어찌할 바를 몰랐다. 그녀는 메메에게 피마자 기름을 먹이고 배에는 찜질을 해주었으며 이마에는 얼음을 얹어주었다. 그리고는 새로 온 프랑스 의사에게 진찰을 의뢰한 결과 메메의 병이 여자들에게만 있는 흔한 병이라는 애매한 진단을 내린 다음 음식을 가려 먹고 닷새 동안 침대에 누워있으라는 <laughs> 처방을 내렸다. 메메는 솟구치던 용기도 사라지고 크게 낙담한 채 모든 것을 참는 도리밖에 없다고 생각했다. 눈은 완전히 멀었지만 활발히 움직이며 명철한 판단력을 잃지 않고 있는 우르슬라만이 메메에 대해 정확한 지적을 할 수 있었다. 내가 보기엔 이 증상은 술을 너무 많이 마셔서 그런 것 같은데.
그러나 우르슬라는 자신의 이와 같은 생각을 잘못된 것이라고 곧 수정했으며 자신의 경망한 판단을 후회했다. 아우렐리아노 세군도는 메메가 풀이 죽어있는 모습을 보고 양심의 가책을 느꼈으며 앞으로는 딸에게 보다 많은 관심과 애정을 가져야겠다고 생각했다. 그리고 그 결과로 그들 부녀 사이에는 다정한 동료와 같은 관계가 형성되었다. 이 때문에 아우렐리아노 세군도는 그동안의 방탕한 파티에서 한 걸음 물러설 수 있었고 메메는 피할 수 없는 일이라고 여겼던 가정 불화를 겪지 않고서도 페르난다의 간섭에서 벗어날 수 있었다. 아우렐리아노 세군도는 모든 약속을 취소하면서까지 메메가 원하면 그녀를 위해 곡마단이나 영화관을 찾아다니는 등 시간의 대부분을 메메와 함께 보냈다. 최근 들어 스스로는 구두끈도 묶지 못할 만큼 살이 찐 데다 아무리 먹어도 만족을 모르는 식욕으로 인해 의기소침해 있던 아우렐리아노 세군도는 마음을 나누는 딸을 찾게 되자 과거의 쾌활함을 회복했다. 딸과 함께 지내는 즐거움은 그의 낭비병마저 조금씩 줄어들게 했다. 메메는 바야흐로 꽃다운 시절을 맞고 있었다. 예전의 아마란타와 비슷하게 별로 잘생긴 얼굴은 아니었지만 성격이 명랑하고 꾸밈 없는 인상으로 처음 만나는 사람들조차 그녀에게 친근함을 느꼈다. 페르난다가 고전적인 성품에다가 예로부터 전해져 내려오는 관습을 따르는 편인데 비해 메메는 새롭고 현대적인 것에 관심을 보여 아우렐리아노 세군도의 전폭적인 지지를 받았다. 그는 어렸을 때부터 그녀에게 두려움을 안겨주던 성상의 무서운 눈이 감시하던 침실에서 메메를 벗어나게 해주었다. 그는 그녀에게 호화로운 침대와 커다란 화장대, 벨벳 커튼으로 치장된 방을 마련해 주었다. 아우렐리아노 세군도는 그 방이 페트라 코테스의 방과 흡사하게 꾸며졌다는 사실을 자각하지 못하고 있었다.
그는 메메에게 용돈을 얼마씩 주고 있는지조차 헤아리지 못했고 메메 역시 아버지의 돈을 허락 없이 마음껏 꺼내다 썼다. 그리고 아우렐리아노 세군도는 바나나 회사의 가게에 들어오는 새로운 화장도구가 도착하자마자 메메에게 사다 주었다. 메메의 방은 손톱을 다듬는 경석과 머릿결을 다듬는 클립, 칫솔, 눈을 치장하는 물약, 그 밖에 여러 가지 새로운 화장품과 화장도구들이 가득 비치되었으며 페르난다는 그 방에 들어갈 때마다 딸의 화장대가 <laughs> 창녀 같은 것이 아닌가 싶어 <laughs> 등골이 오싹하곤 했다. 그러나 이 무렵에 페르난다는 장난이 심한 데다 병에 걸리기를 잘하는 아마란타 우르슬라의 뒤치다꺼리와 본 적도 없는 의사에게 애절한 편지를 쓰는데 정신이 팔려 있었다. 이 때문에 세군도는 아버지와 딸의 좋지 못한 의기투합을 뻔히 알면서도 아우렐리아노 세군도에게 메메를 페트라 코테스의 집으로는 절대로 데려가지 않겠다는 약속을 받아두는 것으로 만족해야 했다. 그러나 이와 같은 약속은 할 필요도 없는 것이었다. 페트라 코테스는 자기 애인이 온통 딸에게 정신을 쏟고 있는데 화가 나서 메메를 거들떠 보려고도 하지 않았기 때문이다. 페트라 코테스는 거의 본능적으로 메메에게 두려움을 느꼈다. 메메가 만약 마음을 먹는다면 페르난다가 할 수 없었던 일, 즉 죽는 날까지 계속되리라고 믿어 의심치 않았던 아우렐리아노 세군도와의 사랑을 가로챌 수도 있다는 생각 때문이었다. 아우렐리아노 세군도는 처음으로 정부의 심한 추궁과 질투의 욕설을 들어야만 했으며 어려운 과정 끝에 보내어진 트렁크가 다시 아내에게로 <laughs> 돌려보내질지 모른다는 생각으로 불안해했다. 그러나 그것은 기우에 불과했다. 페트라 코테스만큼 자기 애인에 대해 잘 알고 있는 여자는 없었다. 그녀는 생활 방식을 변화시켜 분쟁을 조장할 만큼 아우렐리아노 세군도가 단순한 인간이 아니라는 것을 꿰뚫고 있었기 때문에 트렁크를 다시 돌려보낼 필요까지는 없다고 생각했다.
결국 트렁크는 이동을 하지 않았고 페트라 코테스는 딸로서는 불가능한 자신만의 무기를 동원해 그의 마음을 사로잡으려고 노력했다. 그러나 사실 메메는 아버지의 사생활에 관여할 마음이 전혀 없었기 때문에 그런 노력을 할 필요도 없는 것이었다. 그리고 만약 메메가 어떤 참견을 하려 했다면 오히려 어머니보다는 그녀의 편을 들었을 것이다. 그러나 메메는 다른 사람들에게 신경을 쓸 만큼 한가하지 않았다. 메메는 수녀들의 가르침대로 자기 침실은 스스로 정, 청소하고 정돈했다. 그리고 오전에는 아마란타의 낡은 손재봉틀로 바느질을 하며 옷을 만드느라 시간을 보냈다. 다른 사람들이 낮잠을 즐기는 사이 클라비코드 연습도 빼먹지 않았다. 그녀는 매일 되풀이되는 이 행위가 페르난다의 비위를 거스르지 않기 위해 지불해야 하는 비용임을 잘 알고 있었다. 그리고 같은 이유로서 비록 요청이 들어오는 경우는 점점 줄어들었지만 성당 행사나 학교 파티 등에서의 연주도 계속했다. 저녁 무렵이 되면 그녀는 몸단장을 하고 고운 옷을 입은 뒤 딱딱하고 높은 굽의 구두를 신었다. 이때쯤이면 거의 예외 없이 아우렐리아노 세군도가 그녀를 데리러 와서 함께 영화 구경을 가는 것이었다. 메메의 친구들 중에는 전기 철조망을 뚫고 나와 마콘도 소녀들과 우정을 나누고 있는 미국 소녀 세 명이 있었다. 그들 가운데 한 명이 패트리시아 브라운이었다. 아우렐리아노 세군도의 친절에 호의를 지니고 있는 브라운은 메메에게 자기 집을 개방했다. 그리고 미국인들과 지역 주민들의 유일한 만남의 장인 토요일 댄스 파티에 그녀를 초대했다. 페르난다는 이 사실을 알고서 아마란타 우르슬라의 걱정이나 남 모르는 의사의 일도 잠시 잊고 메메를 꾸짖었다. 너도 생각 좀 해봐라. 지하에 계신 대령님이 네 모습을 보면 뭐라고 하시겠니? 그녀는 우르슬라가 말을 거들 것이라고 당연하게 믿고 있었다. 그러나 안 못 보는 이 노파는 그녀의 기대와는 전혀 다른 반응을 보였다.
메메가 사려 깊게 처신하고 프로테스탄트로 개종만 하지 않는다면 댄스 파티에 참석해 제 또래의 미국 소녀들과 사귀어도 상관없다는 뜻을 밝혔다. 메메는 우르슬라의 뜻을 재빨리 파악하고 댄스 파티 다음 날에는 평소보다 일찍 일어나서 미사를 드리러 갔다. 페르난다의 계속되는 반대 역시 미국인들이 메메의 클라비코드 연주를 듣고 싶어한다는 얘기를 듣고는 <laughs> 철회되었다. 악기는 다시 자리를 옮겨 브라운의 집에 설치되었다.